자, 샤도네이를 땄고요. <laughs> 뭐 어떻게 이제 다 땄는데? 아, 안 뽑혀요? 네, 안 뽑히네요. 저는 이제 내일 공무원 준비를 다시 돌입할 거예요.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, 돈이 없으면 뭐 친구고 뭐고 아무것도 유지할 수가 없거든요. 공무원 그거를 써야 됩니다. 그게 얼마나 끔찍한지 아세요? 그 내가 요즘 머리가 어지러워갖고 그거 처음부터 다시 정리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거 언제 빠지는 거야? 자, 멋있게 다 딴 모습입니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뽁 빠질 타임인데요. 어우, 들으셨죠? 샤도네이 오픈입니다. <laughs> Oh my god, smell. 음. 자, 이 제품은요, 샤도네이. 저 옛날에 그 뭐지, 와인, 와인 판매 알바도 했었는데요. 그 대빵 언니가 있었고, 저는 그냥 쪼다? 탈주했어요. 그리고 갑자기 갑자기 공황장애 오는 바람에 그 쉼터 소파에 누워가지고 엄마랑 통화하다가 탈주했습니다. 그 언니는 진짜 머리가 허리까지 오는 언니, 기가 진짜 셌어. 나한테 기싸움 걸더라고. 근데 나는 약간 기싸움 걸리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나중에 친구가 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됐다가 <laughs> 저는 탈주했습니다. 그, 그 여섯 시간을 못 버티고 한 삼, 근데 이야기 술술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혼자 또 컨텐츠 많이 찍을 수 있겠네요. 지금 과거 탐험으로 또 현재 탐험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샤도네이 디오벨라 델 론커밀라 론커밀라 Estate Bottled twenty twenty? 뭐야? 그렇게 오래된 스타일 아니구나. Family Wines. 어, 그럼 저는 다른 거, 따르는 것을 한번 찍어볼게요. 그린 잔이고요. 아이스크림 잔은 좀 아닌 것 같아서 이만큼이에요, 저는. 그리고 다시 뚜껑을 닫아놔야 돼요. 칵테일로 만들었어요. 그 망고 passion fruits blended를 여기에 넣었고요. 저는 파르페를 먹을 겁니다.
파르페 cherry blossom은 안주로 먹을 것이고요. 이제 헛소리를 혼자서 할 것입니다. 그리고 강아지 일로 와. 강아지는 강아지일 뿐이에요. 이 핸드폰 용량이 없지. 강아지 왜 이렇게 좋아해? 어, 곰이 뜨거워. 곰이 술 마신 사람의 바이브가 좋아. 곰이 술주정뱅이를 좋아하세요? <laughs> 아, 다른 생각해야 돼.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은데? 고객 상담실 공팔공인데 전화해서 이제 헛소리 하면 될 듯? 고객 상담실 공팔공인데요? 네. 생활의 꿀팁 알려드릴게요. 공팔공은 어, 그 전화, 전화비 안 내도 된다는 거.